자, 이 네 번째, 네 번째는 두 개로 돼 있죠. 두 개로 돼 있는데 요 앞에 마이너스 돼 있는 걸 또 주목해 본다. 마이너스 돼 있을 때 주목해 보고 이거는 앞에서 공부했죠. 자, 이거는 x 플러스 일을 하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하고 같아 있죠. 그죠? 자, 이렇게 하는데 마이너스 이걸 주목해라 말이야. 이게 지금 y로 하고 이걸 또 y로 한다 이 말이죠. 자, 함수로 이렇게 한다. 자, 이걸 주목을 해라. 마이너스 있을 때. 자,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됩니까? 자, x equal 마이너스 일, 삼, 마이너스 일에서 끊기죠. 그죠? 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을 넣었다. 함수값은 뭐 될까? 이거는 제로 되지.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마이너스 사 되죠. 마이너스 사 되는데 그냥 사 되지. 절대값이니까. 앞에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 됐지. 그죠? 자, 이렇게 됐단 말이야. 이 점에서 끊긴다. 근데 또 x equal 삼일 때. 자, 삼일 때 잘 봐. X equal 삼일 때 어떻게 돼? x equal 삼일 때. x equal 삼일 때는 영 되죠. 그죠? 삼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사 되지. 그죠? 마이너스 사가 이거 사 되지. 사. 그러니까 여, 여기 지금 이렇게 되죠. 여기 지금 삼 사가 된다 이 말이야. 마이너스 사가 아니고. 그렇죠. 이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있으니까 그런 의미가 되죠. 자, 그걸 주목을 해라 말이야. 자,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거는 역시 또 직선이 되지. 왜 그럴까? 자, 여 보자. 요 마이너스 일하고 삼하고 요 돼 있잖아. 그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나눠지는데, 나눠지는데, 이쪽은 전부 다, 이쪽은 전부 다 뭐 됩니까? 전부 다 마이너스 되지? 전부 다 마이너스 되지. 근데 이때는 구조가 잘 봐라 말이야. 전부 다 마이너스 되는데, 마이너스 돼 있기 때문에, 플러스 돼 있을 때는, 이쪽 마이너스 될 때는 전부 다 마이너스 이엑스 됐지. 그죠? 근데 여기서는 어떻게 돼? 오히려 부호가 반대돼. 자, 볼까? 여기서는 한번 연습해 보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는 이쪽 전부 다 마이너스 되죠. 이제, 이제 뭐, 그 범위 같은 거 할 필요 없이 바로 해서 이 그래프로 연결시키면 되니까. 됐죠? 이해. 자, 여기 전부 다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되잖아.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되잖아. 그죠? 이쪽은. 그러니까 마이너스 되니까 요 앞에 이 마이너스는 뭐 되니? 플러스 돼버리지. 그러니까 이거는 플러스 x 마이너스 삼은 나와. 그러니까 이게 없어져 버려, 오히려. 부호가 반대되니까 없어져 버린다고. 자, 이런 것도 주목해라 이 말이지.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사가 돼. 마이너스 사 요 있죠? 마이너스 사 그냥 상수함수가 돼버려요. 무슨 말 있죠? 자, 그런데 이거는 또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이제 그 전에 플러스 될 때는 어떻습니까? 상수가 됐지. 왜 이 중간에 오니까 하나는 플러스 되고 하나는 마이너스 되니까 플러스가 없어지는데 지금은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지금은, 지금은 여기는 플러스 돼 있죠. 그죠? 중간이니까 플러스 됐잖아. 그래 x 플러스 일이지. 근데 이거는 이거는 마이너스 됐지. 이거 플러스 되면 이 마이너스잖아, 중간에. 마이너스 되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되지. 그래서 x 마이너스 삼 돼서 오히려 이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 해가 일차 함수가 돼. 그래서 이런 모습이 된다 이 말이. 그렇죠? 그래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바로 이어서 연습해서 빨리 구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돼? 이거는 이런 일차 함수가 아니야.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세 번째 오면은 전부 다 뭡니까? 플러스 되지. 플러스 되는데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 되잖아. 그럼 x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돼버리지. 그러니까 이거는 없어지고 사 되잖아. 사. 그래서 이거는 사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자, 이런 의미가 된다는 걸 요 마이너스 있을 때 주의해야 된다. 알았죠? 마이너스 있을 때. 자, 플러스 있을 때와 마이너스 있을 때 한 번만 생각하면은 충분히 되지. 그죠? 자, 이렇게 됐다 이 말이야. 그래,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됐는데 어떻습니까? 이 그래프는 그려졌어. 근데 y equal 이지. y equal 이는 어디 있습니까? 이 마이너스 사와 사니까 y equal 이는 여기 있네. y equal 이. 이게 y equal 이야. y equal 이. 그렇죠? y equal 이와 이와 이거는 방정식이 아니고 부등식이야. y equal 이가 함수값이 더 커야 돼. 함수값이 더 큰 쪽이 어딥니까? 이쪽이지, 이쪽. 여기, 여기 x 값을 넣으면, x 값을 넣으면, x 값을 넣으면, x 값을 넣으면, x 값을 넣으면 전부 다 함수값이 y 이가 더 크지. 여기는 안 되죠. 그죠? 자, 그러니까 이 교점이야. 교점의 x 좌표를 구해가지고 어떻습니까? 이쪽 범위가 어떻습니까? 이쪽 범위가. 이쪽 범위가 x가, 그죠? 나온다 이 말, 범위가 된다 이 말이야. 그래야 크다 이 말이지. 우리 구하는 x의 범위는 이거다 이 말이지. 자, 그러니까 구하면 어떻게 되니? 구하면. 자, 구하면 이 교점의 좌표가 이게 이 엑스 마이너스 이죠. 그죠? 자, 여기 직선의 식은 항상 구해야 되지. 그래, 빨리 구하는 거 연습해라 말이야. 이 엑스 마이너스 이 됐죠? 이거하고 이야, 이. 그러니까 이 엑스는 사니까 x는 이 됐죠. 그죠? 요 x가 이단 말이야. 이. 그러니까 요, 요 x니까 x는 이보다 작으니까 요런 범위가 되지. 요런 범위. 그죠? x가 이가 되는 이쪽 범위는 무조건 이 부등식을 만족한다 이 말이지. 그렇죠? 어, 이 이꼴, 이꼴 돼 있네. 이꼴 돼 있으니까 요 이꼴 요 딱 붙이면 되겠네. 그렇죠? 자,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됐죠? 자, 그럼 이거 한번 보자. 이거 앞에 역시 역시 숫자가 붙어 있네. 이런 거 조심해라 했죠. 그죠? 자, 이거 y 하고 이것도 역시 y 하면 되지. 똑같이 그리면 되죠. 일, 어, 이것도 마이너스 일이고 이것도 일이네. 또 거꾸로 됐네. 조심. 그렇죠. 여기 지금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 하면 제로 되지. 마이너스 일 하면은 마이너스 일 하면은 이, 사 되네. 마이너스 일 하면은 사, 마이너스 일 콤마 사 됐죠. 마이너스 일 콤마 사 되는데 역시 여기 여기 다르니까 다르니까 분명히 이 중간에 직선이 나온다 했죠. 그죠? 상수 없어지지 않으니까. 그렇지? 자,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여기가 마이너스 되잖아. 아, 여기가 플러스 되잖아. 이거 마이너스 일하고 일이니까 이 작은 쪽이지. 여기가 플러스 되고 마이너스 되니까 플러스 x 되죠. 그죠? 자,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y는 x 플러스 x 되죠. 자, 이거 암산하면 어떻게 되니? 플러스니까 삼 엑스 플러스 삼 됐지. 여기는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가 될 거니까 이가 될 거니까 플러스 x 플러스 오 이렇게 된다는 거 금방 알 수 있잖아. 그죠? 자, 이렇게 됐다. 근데 이 점은 뭡니까? 분명히 일 콤마 일이 되죠. 그죠? 일 넣었을 때 제로 되고 일 넣었을 때 이, 삼은 육 되죠. 일 콤마 육 이래 된다 이 말이야. 됐죠? 자, 그러면은 전부 다 이어 전부 다 일보다 클 때, 일보다 클 때는 전부 다 양되지. 그러니까 y equal 이렇게 돼요. y equal, y equal 뭐 이거 플러스 될 때 하고 마이너스 될 때 조심해야 된다. 자, 플러스니까 어떻게 됩니까? 전부 다 양이니까 오 엑스 되지. 오 엑스 했는데 오 엑스 했는데 어, 전부 다 양이니까 마이너스 이하고 플러스 삼 되죠. 그래서 플러스 일 이래 되지. 그죠? 자, 이거는, 이거는 y equal 전부 다 마이너스 오 엑스 되지. 마이너스 오 엑스 됐는데 이거 마이너스 하니까 이 됐지. 이거 마이너스 하니까 마이너스 삼이지. 마이너스 일 이래 되죠. 됐죠? 그럼 이렇게 지금 했다. 근데 구야, 구. 여기 지금 육이야. 그럼 구는 여, 여기네. 구. 그죠? y equal 구. 그러면 여기 지금 교점이 생기는데, 생기는데 구가 더 커. 구가 더 크니까 어떻습니까? 여기 지금 x의 값을 막 대입했을 때 더 큰 값은 요 사이지, 그죠? 요 사이. 요거야, 요거. 요 사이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가 x, 여기가 x 교점인데 요 사이에요, 요 사이. 요 사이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범위지, 그죠? 자, 그러면 교점의 좌표를 구해야 된다. 구하면은 오 엑스 플러스 일 이퀄 구 이래 되지. 오 엑스는 팔, x는 오분의 팔 이래 되네. 그렇죠? x는 오분의 팔. 이거는, 이거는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구니까 오 엑스는, 자, 오 엑스는 마이너스 십 해서 x는 마이너스 이 됐죠. 자, 마이너스 이야. 마이너스 이하고 오분의 팔이니까 마이너스 이 x 오분의 팔 이런 범위가 나온다 이 말이지. 그렇죠. 이꼴 없죠. 자, 이런 범위가 나온다는 거. 충분히 그래프로 풀면은 쉽게 나오죠. 그죠? 훨씬 빠릅니다. 자, 이것도 한번 관찰해 봅시다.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야. 이거 이제 함수, 어, 함수가 나왔네. 일차 함수. 역시 이것도 y로 하면 되죠. 자, 이거는 이제 너무나 익숙하지. 여기 마이너스 일, 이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일일 때 제로, 마이너스 일 하면은 삼 되죠. 그죠?
그럼 이거는 반드시 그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여기에 뭡니까? 이. 이 있을 때, 이 있을 때 삼 딱 되지, 그죠? 예, 이거는 말 하나만 하죠, 그죠? 자, 그래, 이렇게 된다. y는 두 개 다 플러스일 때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바로 나오지. 그럼 요거는 y equal 둘 다 마이너스다. 마이너스 일 번 플러스 일 바로 나오지, 그죠? 자, 이렇게. 이렇게 지금 됐다, 이 말이야. 자, 이렇게 됐을 때 x 플러스 이야. 영 콤마 일을 지나 영, x가 영이니까 영은 여기 있다. 영일 때 이니까 한 요 밑에 좀 있겠네. 자, 영 콤마 이 하면 요, 요 정도 좀 있겠네. 그죠? 그렇죠? 영 콤마 이. 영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다, 이 말이야. 기울기는 일이야. 이 기울기 이네, 이. 일이니까 이거는 좀 더 비슷하면 이렇게 되겠네. 그죠? 이렇게 지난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평행은 아니잖아, 이렇게. 그죠? 평행은 아니니까 이렇게 돼서 지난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럼 여기 이렇게 됐다. 자, 그러면은 x 플러스 이야. x 플러스 이가 더 커. 이게 y equal x 플러스 이죠. 자, x 플러스 이가 y 값이 더 큰 거는 어디, 어디입니까? 여기, 여기에서 쭉 x 값을 막 넣으니까 크지. 큰 범위는 얘에서 여기까지네. 딱 얘에서 여기까지네. 여기까지. 그죠? 여기까지라는 걸 알 수 있지. 자, 그러면은 이때 교점의 좌표를 구하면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은 이거는, 이거는 y equal 삼이지. 삼하고 x, x 플러스 이하고 하면 되죠. x는 일이다. 여기는 x가 일이야. 됐죠? 그러면은 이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x 플러스 이야. 그러면 x는 삼이야. 이거는 삼이야. 됐지? 그렇죠? 자, 그래서 그러므로 요 이퀄 없죠? 그럼 일, x, 삼 이렇게 나올 수 있다. 빨리 나올 수 있잖아. 그렇죠?